밀자. 이거 밀고 가자. 밀고 끝내자. 뭘 수준 봐라. 엘시야 씨발 라인. 아, 없구나. 요새 나 맵보는 실력도 좀 늘었다고. 요새 나 맵보는 실력도 좀 늘었다고. 뭐해? 뭐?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둘이? 덤앤더머야? 어? 뭐야? <laughs> 아니 씨 플래시 뭔데? 케이틀린 미쳤어? 나이스. 아니 케이틀린도 정신 나갔네 그냥. 빠르게 죽기 뭔데? 나이스. 진짜 존나 잘해 그냥. 플래시 뺐다. 미쳤나 진짜로. 와 아니 씨. <gasps> 와 이걸 못 잡네 씨발. 아 터트려 뭐해? 왜 이 안 터트려? 뭐하는 거야? 너 뭐해?
미드 반 이상 넘어가면 안됨.
아니 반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고! 아니 말귀를 못 알아듣나?
이렇게 먹으면 10만 원.
안 주겠다고 해. 참 안 주겠다는 말을 돌려서 하시네.
오케이, 좋아. 우와, 뭐야! 정말 칼반응 뭐야? 뽀록이겠지? 나이스. 어? 서포터가 맛이 가서 그래. 서포터만 정상적인 애 만나면 라인전 나쁘지 않게 해. 요새 나 맵보는 실력도 좀 늘었다고. 아, 나 타워를 너무 많이 맞았다. 미안. 아, 이거 씨발 내가 타워를 너무 많이 맞았네. 이 씨발 존나 성가셔 그냥. 나 타워 너무 많이 맞았는데? 안돼! 나 죽어! 나 죽어! 나 죽어! 나 살려줘! 날 살려줘! 나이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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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릭투쇼가 씨발 몇 번이야?
Something on your mind?
아이야. 탐지기로 바꿔야겠다.
Something on your mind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정해진 운명은 없어.
Rocket launcher.
어, 맞았다. 우와, 나 명사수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밀러 가자.
Something on your mind?
아.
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도 끝났잖아. 어, 끝났잖아. 끝났으면 됐지.
Nuclear launch detected.
우와! 아니, 애 뭐야? 배리어?
힘들어지지 다가오는 죽음을 예측하지.
나 이거 궁이 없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그냥 말뚝딜해도 이긴다.
누구도 내 활을 피할 수 없지.
적이 하트를
그냥 밀자. 이거 밀고 가자. 밀고 끝내자.
죽음뿐.
뭘 수준 봐라 엘시야 씨발 라인. 아, 없구나. 요새 나 맵보는 실력도 좀 늘었다고. 요새 나 맵보는 실력도 좀 늘었다고. 아, 참. top은 이렇게 닉네임을 지으면 안 되지. 나 죽이면 못생긴 놈 다 못생겼는데 죽이지. 진짜. 나 안 죽이면 잘생긴 놈 이래야지. 나 못생겼다 왜? 이러면서 그냥 죽이지.
형편없는 부품이라.
으이? 잘 가시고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좋은데 이거? 비전 한 번만 돌아라. 아!
당했습니다.
씨발. 그냥 플레이 쓰지 말고 얌전히 뒤질걸.
제압되었습니다.
이랬는데, 아 씨발 이랬는데라고 말하지 말자. 이랬는데 오는 건 아니겠지? 딱 생각하자마자 씨.
날뛰고 있습니다.
아!
적을 당했습니다.
오! 아마테라스. 쿨하게 뒤돌아섰지만 난 죽지 않았다고?
적에게
난 씨발 뒤지는 게 일이네. 어? 나쁘지 않은데 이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나무님 큐 나이스. 나무님 피업하세요. 좋아요. 세계수가 간다. 그렇지. 나무 우승. 어우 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언제 나오냐. 무라 많아. 진짜 숨 넘어가겠다. 안돼!
이것도 버스라고 할 거지. 나쁘지 않겠는데.
또 졌어!
또 졌어, 또 졌어, 또 졌어, 또 졌어, 또!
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!
전멸했어, 왜?
전멸했어.
전멸했어!
오, 나 같았으면 그 자리에서 활복을 했을 게다.
내가 할복을 왜 해? 내가 못한 게, 내가 잘못해서 진 게 아닌데!
멍청한 것들 같으니라고.
쟤들이 할복해야지, 니달리가 할복해야지, 내가 할복을 왜 하냐고요!